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엔씨소프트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엔씨소프트라고 하는 요 일련의 흐름이 좀 꽤나 이제 18만 5천원 선보다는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나마 좀 이제 다행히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뭐 한편으로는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이제 뭐 나쁜 흐름, 뭐 이제 이런 거는 그나마 좀 이제 좀 불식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름대로 어느 정도 좀 불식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과는 별개로 앞으로도 계속 이제 힘들 것인가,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, 그냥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 가고 뭐 이것저것 해놓고 뭐 이런 걸 다 이제 따지기 이전에 그냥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이제 좀 자기들 나름대로 이제 살 길을 좀 찾아내야 되는 그런 시점으로 좀 이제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들기는 해요. 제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흐름 자체를 봤을 때는 그냥 좀 굉장히 좀 이제 개연성이 없게 좀 보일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꾸준한 좀 신작 게임 출시와 좀 이제 업데이트, 그리고 이제 어떤 그런 이제 뭐 비즈니스 모델, 베네핏 모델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이제 변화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만들어 가면서 좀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돼야 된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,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이제 마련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좀 이제 어려울 수 있지 않나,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런 측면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뭐 어떻게 생각을 하든지 간에 결국은 뭐 진짜 이제 매출이 다시 살아나야 돼요. 결국 매출이거든요. 결국은 매출 문제다. 네.